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킴입니다. 오늘은 고지정전기를 이용해서 쥐똥나무를 전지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똥나무는 목질이 굉장히 단단한 편입니다. 그냥 가위로도 잘 잘리지 않는 목질이 단단한 편인데요. 고지정전기를 이용해서 최대한 수월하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을 장마가 들었는지 연신 비가 내립니다. 그래도 이 정도 비는 괜찮지 않습니까? 한번 고지정전기를 이용해서 쥐똥나무를 자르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벽은 벽처럼 느껴지게 단정하게 치는 게 좋습니다. 각이 좀 생기면 더 보기 좋죠. 저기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 이런 데 가보면 전형적인 울타리 전지 작업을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완벽하게는 할 수 없어도 최대한 각을 살려서 단정하고 정돈된 모습이 보이도록 그렇게 울타리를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전정기를 사용하실 때는 무게가 있거든요. 그래 무게가 있어서 팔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힘이 듭니다. 그래서 몸을 최대한 붙여서 작업을 하면 기계 무게감이 조금 덜합니다. 이렇게 해서 팔을 뻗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팔목이라든지 어깨 이런 데 무리가 가기 때문에 최대한 몸에다가 밀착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한 방에 잘리지 않습니다. 여러 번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최대한 깔끔하게 보이도록. 연필 정도 굵기인데도 잘 안 잘립니다. 워낙 저기 단단하거든요, 목질이. 안 잘린다고 해서 툭 튀어나오게 두면 안 됩니다. 굵은 가지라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잘리거든요. 다구리에는 장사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요렇게 간단하죠. 이렇게 멀리 떨어지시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몸을 붙여서 이렇게 위로 쓸어 올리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위로 쓸어 올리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상식입니다. 그냥 가지가 위로 뻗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리면 가지가 밑으로 이렇게 누워버리거든요.
그러면 한 번 더 가위질을 해야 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밑에서 이렇게 올려주면 가지가 눕지도 않고 각을 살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도 잘랄 때는 전지할 때 이 높이가 중요하거든요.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다음 해에 전지 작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단을 낮춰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계속 키우면 나중에는 막 사다리 놓고 잘라야 됩니다. 위에도 이렇게 고지정전기가 있어서 편합니다. 근데 만약에 고지정전기가 없으면 이 정도 높으면 사다리 놓고 해야 되거든요. 줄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쌓이면 이거 제거해 가면서 잘라야 됩니다. 이런 게 치우지 않고 자르면 계속 씹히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린 거는 제거해 주가면서 그렇게 자르면 됩니다. 이래 해도 이거 하는데 얼마 안 걸립니다. 사실 이거 자르는 것보다 이 땅이 떨어진 거 치우는 게 더 일이 많습니다. 네, 이래 하면 각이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각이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전진하면 됩니다. 만화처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는 안 됩니다. 이렇게 전지하시면 됩니다.
생울타리 전지작업 기술이라고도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누구나 쉽게 이렇게 모양을 낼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